한국에서 온 타자 이정후의 놀라운 이야기들이 연일 미국 야구계를 놀라게 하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삼십 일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의 경기 이후 팬들의 시선은 단연 이정후의 한 타석에 집중됐다. 파드리스의 에이스 투수 닉 피베타를 상대로 보여준 예술적인 커브볼 타격은 현장을 넘어 전 미국 야구 팬들을 충격에 빠뜨렸다. 엠엘비의 전설 알렉스 로드리게스, 이하 에이로드는 이 타격에 대해 역사상 손에 꼽을 정도로 완벽한 스윙이라며 자이언츠의 전설적인 타자들도 이렇게 완벽한 커브볼 대응은 해본 적이 없다고 극찬했다. 스물다섯 시즌 초반 자이언츠 유니폼을 입고 빅리그에 데뷔한 이정후는 이미 MLB 관계자들의 이목을 끌고 있었다. 단순히 아시아 출신 신인이 메이저리그에서 좋은 성적을 거둔다는 점 때문만은 아니었다. 그는 매 타석마다 놀라운 정확도로 공을 맞히는 컨택 히터로서의 진가를 드러냈다. 특히 사월 삼십 일 경기에서 보여준 커브볼 타격은 그의 타격 기술이 얼마나 정교하고 희귀한지를 입증하는 장면이었다. 파드리스의 마이크 쉴트 감독조차 뛰어난 타자라도 쉽게 하기 힘든 플레이였는데 그는 마치 예술가처럼 인필드를 완벽히 공략했다고 혀를 내둘렀다. 에이로드 역시 MLB 역사상 단 한 명만이 이런 타격을 해냈는데 이정후는 이를 완벽한 버전으로 재현했다고 평가했다. 당시 파드리스의 선발 피베타는 시즌 초반 평균 자책점 일 점 이공에 시속 구십오 마일, 약 백오십삼 킬로미터의 빠른 직구와 시속 칠십구 마일, 약 백이십칠 킬로미터의 예리한 커브볼을 앞세워 리그 최고 투수로 주목받고 있었다. 많은 타자들이 그의 커브볼에 속아 헛스윙을 일삼았다. 이정후는 일 회 첫 타석에서 피베타의 직구를 차분히 분석했고 이 회에는 좌익수 뜬공, 사 회에는 내야 땅볼로 아웃됐다. 팬들은 이정후가 피베타에게 완전히 제압당한 듯 보였지만 육 회 극적인 장면이 펼쳐졌다. 일 대 오로 뒤지던 자이언츠가 윌리 아다메스의 이 루타로 득점 기회를 만들자 이정후가 다시 타석에 섰다. 피베타는 앞선 성공을 믿고 다시 커브볼을 선택했지만 이정후는 이를 예측하고 기다렸다. 공이 스트라이크 존으로 들어오다 급격히 떨어지는 순간 이정후는 정확한 타이밍에 배트를 휘둘렀고 중전 안타를 만들어냈다. 이로 인해 아다메스가 홈을 밟으며 이 대 오로 따라붙었다.
이어진 이정후의 베이스러닝은 또 다른 득점으로 이어졌고 자이언츠는 단숨에 사 대 오까지 추격했다. 이 한방은 말 그대로 금같은 안타였다. 에이로드는 커브볼을 예측하고 완벽한 타이밍에 컨택하는 능력은 아무나 가질 수 없다며 이정후는 공이 마치 느리게 보이듯 기다렸다가 타격하는 능력을 가진 매우 드문 유형의 선수라고 말했다. 자이언츠의 전설 윌리 메이스나 베리 본즈조차도 이렇게 부드럽게 떨어지는 커브볼을 라인 드라이브로 처리하는 경우는 거의 없었다고 평가했다. 베리 본즈는 나도 커브볼은 잘 쳤지만 이정후처럼 완전히 떨어진 후에 밀어치는 방식은 거의 해본 적이 없다. 그는 마치 외과 의사처럼 정교하다고 밝혔다. 이정후의 타격 방식은 파워로 누르는 기존 전설들과는 달랐고 그 미세한 차이가 레전드들을 놀라게 했다. 육 회 결정적인 안타 이후 피베타는 멘탈이 흔들렸고 곧바로 교체됐다. 자이언츠는 이 틈을 놓치지 않고 추가 득점했으며 비록 경기는 사 대 칠로 패했지만 이정후의 한방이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았다. 마이크 쉴트 감독은 경기 후 이정후는 정말 무서운 타자라며 우리가 분석한 바에 따르면 그는 변화구를 한두 번 경험하면 투수의 패턴을 완전히 파악해낸다. 같은 구종을 반복하면 반드시 적응해낸다고 인정했다. 이에스피엔과 폭스스포츠 등 미국 스포츠 매체들은 이 타석을 집중 조명했다. 이에스피엔은 이정후는 아티스트, 컨택의 마스터라며 극찬했고 더 애슬레틱은 신인 시절의 스즈키 이치로와 비교되지만 훨씬 외과적인 스타일을 지녔다고 분석했다. MLB 공식 트위터는 해당 장면의 슬로우 모션 영상을 업로드했고 이는 수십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화제를 모았다. 경기 후 인터뷰에서 이정후는 피베타 선수가 커브볼에 강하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인내심을 갖고 타이밍을 기다렸다. 다행히 궤적을 읽어낼 수 있었고 좋은 결과가 나왔다며 겸손하게 답했다. 이어 투수가 두 번 이겼고 제가 한 번 이긴 거니까 사실상 동점이라며 웃어 보였다. 이정후의 이런 태도는 팬들을 더욱 열광케 했다. 미국 언론은 에이로드의 말을 인용하며 다시 한번 강조했다. 자이언츠의 전설들조차 이렇게까지 커브볼을 처리하지 못했다. 이정후의 스윙은 단순한 안타가 아니라 역사적인 한 장면이었다. 한편 미국 스포츠 매체 스포츠 일러스트레이티드가 바람의 손자 이정후의 뛰어난 수비 능력을 집중 조명했다. 공격뿐만 아니라 수비에서도 팀의 상승세에 크게 기여하고 있다고 전했다. 이 매체는 샌프란시스코는 올 시즌을 아주 좋은 분위기 속에서 출발했다. 오프 시즌에 전력 보강을 하긴 했지만 이 정도로 팀이 반등할 것이라고 예상한 이들은 많지 않았다면서 분명히 개선될 것이라고 봤지만 몇 달 만에 완전히 다른 팀으로 탈바꿈했다고 했다. 이 매체는 이어 가장 큰 원동력은 타선의 폭발적인 생산력이고 마운드 역시 결코 나쁘지 않다면서 간과되고 있는 요소가 하나 있다면 바로 수비라고 덧붙였다. 삼루수 맷 채프먼을 내야 수비의 핵심으로 꼽은 이 매체는 외야진 가운데 이정후를 지목하며 타격에서 보여준 활약도 뛰어나지만 중견수로서 수비 범위와 정확한 판단력은 팀 전체에 안정감을 준다고 평가했다. 스포츠 일러스트레이티드는 수비 지표와 분석 자료를 살펴보면 이정후는 단순히 준수한 수준이 아니라 올 시즌 초반을 아주 훌륭하게 치르고 있다고 했다. 메이저리그 통계 사이트 베이스볼 서번트의 자료를 근거로 평균 대비 아웃 기여도 칠십칠, 송구 가치 팔십구, 송구 강도 팔십칠, 주력 칠십일 등 대부분의 항목에서 리그 평균 이상이다. 사실상 리그 상위 이십오 퍼센트에 포함되는 수준 D라고 했다. 이어 반면 반응 속도, 초기 가속, 타구 판단 등은 리그 평균에 미치지 못하지만 이는 오히려 이정후의 빠른 발과 강한 송구 능력이 얼마나 뛰어난지 보여주는 증거라며 완벽하지 않은 타구 판단과 스타트에도 불구하고 공을 잡아내고 빠르게 송구하는 능력은 리그 상위권이라는 걸 입증하고 있다고 보도했다. 한편 이정후는 이날 미국 미네소타주 미니애폴리스 타깃필드에서 열리는 미네소타 트윈스와의 원정 경기에 삼 번 중견수로 선발 출장한다.